해.
안, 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하지. 힐량
아까, 아까 소감 어때? 아까 내 아나를 맛본 소감.
개 잘했는데?
아, 노트보드랑 해좀 주라.
개 잘했다고.
옛날에 집에서 홈타운을 많이 했었는데, 아나.
네.
내가 최대한 해주고 안 되면
방벽 다 빠졌어요. 얘 트레 돈 거 같은데 저 트레? 우리 힐러 쪽으로.
나 좋은 거 봤어.
트랙 에피. 거점 밟을게요. 그만 싸움.
하게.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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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아 까비.
거점 겐지. 우리 겐지 케어 안 돼.
겐지필 까비. 아나 오른쪽, 아나 오른쪽 혼자.
그게 뭐야? 아, 늦었네.
너무 대치만 했어. 우리 안 들어가고.
필 루시 필 루시 짤. 라인 라인.
나이스.
라인 너무 잘라.
겐지가 나본다. 아, 나라한테 없어. 거기 들어가 버리면.
홍성 홍성.
거점 싸. 루시한테 해받아요. 나 죽었어.
자필 자라필 자라필.
나이스 컷. 잘 필.
자라짤.
나이스 컷.
트레이서 거점에. 트레이서 겐지. 바스 좀 잡아줘야 돼 이거. 못 잘라 아니면.
루시 해주면서.
아 이거 원탱이라 좀 힘든데. 루시 잘라서 가보자.
간다, 우리 그래.
라인 짤.
나이스. 안 좋네.
겐지 중앙.
겐지 거점.
윈스턴 필, 자리야 필, 자라 좀 잘라줄래요?
나이스. 거점 겐지 계속. 나이스 컷. 그거 뭐냐?
겐지 살았다.
살아났어.
살았어.
정 망치 있어.
옆인 것 같은데? 안에, 안에, 옆에, 옆에.
망치 조심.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 우리 잔다, 우리.
루시우 짤.
나이스 컷.
이거 뺄게요. 거점으로 갈게요 그냥.
네.
아니, 아니, 한 밀어붙여요.
밀어붙여? 알았어.
라인 잡을 수 있나?
어디 라인 잡아?
아, 빼, 빼, 빼. Good, good. 이제 빼요.
빼자.
걔네 다 있어. 자탄이야. 거점에 넓게 퍼졌어.
네, 레몬 숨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트레 피 없다. 얘 잘, 우리 힐러 다 물렸네.
공원이야.
어, 우리 자리야 공 있, 아, 메르시 공 있어요.
윈스턴 나한테 오지.
벌써 죽어.
나이스 컷.
라인 포커싱 돼요 이거. 자리야 짤.
나이스.
아, 루시우 포커싱 돼요.
잠깐만, 잠깐만.
루시우 필.
아, 미안해, 왜. 늦게 봤다.
겐지 짤.
아, 괜찮아.
나이스. 트레이서 우리 뒤에 있어요. 나이스 컷.
그래, 나이스. 너무 많이 썼나, 공?
또 라인 너무
아야 나 궁 있어. 원숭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라인공 안 받았어요. 둠피스 나왔어.
아, 저, 원일.
뭔 일이야? 이겼네 그냥. 뭐야 망치 뭐야 이거.
망치 빠졌어. 망치 빼봤어.
망치 빠졌어.
둔피 조심하고.
나이스 컷?
아, 이게
잠만, 잠만.
라인필 라인필 형들 라인필. 그 다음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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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거점에 뭐 왔어요? 그래, 지금 거점에 뭐 왔어?
자리야 둔피 필 나이스 컷.
일로와.
겐지 겐지 방 안에 반피.
나이스 컷?
여기 겐지 있어요 겐지.
칠퍼.
라인필, 라인필.
겐지 짤 필이야?
나이스 컷. 나이스.
둔피 둔피 거점에.
나이스 공원. 끝났네.
봐봐 오백 그거 있잖아 오백.
아, 우와.
공격 저거.
됐다.
아, 맞았다. 네, 둔피 있어요.
음,
둔피 포커싱 둔피 포커싱 좀. 둔피 컷.
나이스 컷?
하나 물게.
어떻게 했는지?
무시하고 하나 물게. 하나 피반 라인 필.
아, 녹았네.
하나 필.
힐 밴 죄송. 다리야 잡았어, 다리야.
무슨 조심?
제가 셀프 방금 빠졌어.
아, 미안.
그러니까 잡았어, 나이스.
미안해요.
겐지 필.
루시한테 해받으면서 해줘.
아우 나 키, 키를 못 받았다. 루시우.
내가 날아가다 트레한테 직발로 맞았어. 나이스. 금방 갈게요. 우리 세 분 있어, 이쪽에. 근데 파라 나왔어요. 이거 파라 딸 거 하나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둔피 좋아.
오케이.
파라 어차피 겐지가 날걸?
어, 그래, 오케이.
제 필인데 잡을까? 겐지 짤. 트레 오른쪽이요. 트레 오른쪽. 나 잔다.
음, 금마들은 겐지가 파라를 따는구나.
그냥 알아서 다 해줘. 내가 뺄게.
네.
프리 할게요. 바로.
윈스턴 조심.
나 힐 좀.
어, 해준 중이에요.
들어가, 지금 들어가, 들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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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점, 거점 비빌게요, 이거. 파라 필, 파라 필.
겐지가 옆에 있네.
파라 짤, 파라 짤. 메르시 죽어요. 나 잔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
가서 비빌게, 이거.
방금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빼자.
어차피 계속 비빌 수 있어요? 까비? 괜찮아요? 공원 일단.
아나 잘 바로 가, 바로 가면 돼, 이거.
나이스 바로 가면 되겠다. 우리 트레랑 윈스턴.
좀만 기다려, 가자, 이제.
민수 먼저.
어, 확인.
겐지 물게, 얘 튕겨내기 빠졌거든?
아, 헤드.
공원?
맥크리 짤.
나이스.
여기 맥크리 숨어있어요. 여기 맥크리. 맥크리 짤. 겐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피 파라 피반.
겐지, 겐지.
저 앞에 누구야?
나 나 힐 줘야 할게.
안 보여. 주고 싶은데 완전. 잠만 이러면은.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오케이, 나이스.
우리 아나 잡으러 가자. 파라 파라 정면 위에 혼자.
나이스 컷.
파라 못 잡았어. 나이스 짤.
잘하네.
오른쪽 겐지.
저 겐지. 겐지 얘 질풍참 빠졌어요.
근데 아나 안 하기 잘했다. 나 안 했으면 끔사당했겠다.
아니야 어차피 저 뭐 묶는 조합도 애매한데 지금 아마. 뒤에 트레 여기.
왼쪽 석양. 아, 부착당했다.
이거 비비다 뺄게 그냥?
이렇게 미안해요.
트래필.
후방 안으로 빼자 그냥. 할만해? 빨리 말해. 안 되네.
부활 있으면 뭐 살려도 되는데. 빼줘, 뭐.
부활했긴 한데 이거 타고 갈 사람이 지금 한 명 없어.
빼줘, 빼줘.
까비.
겐지기다.
석양각 노려봐야 돼. 어그로 끌어줘.
어, 왼쪽에 맥크리부터 정리해야 돼요. 같이 가죠.
에, 아 잔다.
간다. 공원이야.
김모치 나, 에, 다섯 명 어그로 다 끌었거든?
네?
아나라. 실종. 메로, 아, 레모나.
잠만. 나 위에서 들켜갖고 지금 못 나가.
나 이러면 죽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간에 나갈 수도 있어.
뒤에 힐 가능?
석양.
맥짤.
옆에 트레?
윈, 윈서필, 윈서필, 윈서필. 윈서필이요, 윈서필.
해맞춰요.
아, 아필인데?
트레 진짜 아프다. 나이스.
아나필, 아나짤.
트레, 거점 트레까지만 보면 돼요.
네, 트레짤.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잘하신다, 다들.
봐봐. 애들 잘한다니까, 여기 애들.
음.
근데 난 애들을 잘 못 만나. 무섭게라 그래.
그렇네.
아닌가?
<laughs> 아, 하면 안 되죠.
그냥 포기.
오케이. 근데 여기까지 온 것도 더 좋아. 보람 있으니까.
야, 겐지필, 겐지필 반. 윈스턴. 겐지, 아, 나 잔다. 조금씩 빼면서 하자, 이거.
이렇게. 아, 근데 트레 진짜 작다.
할만해요, 할만해요, 할만해. 겐지필, 겐지. 아나 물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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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피반, 아나 피반, 아나 필.
나이스. 우리 힐 밴 많아요?
아나 필, 아나 짤.
나이스.
이거, 이거 포커싱. 이거 메카 필. 잘라줘도 되죠,
와, 루시우님 완전 멋있어. 거점, 거점.
아, 이거 실종.
응, 응, 루시우님한테 받아.
윈스턴.
나 거의 다 어디 갔어?
야, 정면에 송 하나 저거 잘라도 되는데 이제.
일단 뛰었어요.
윈스턴 잘못, 윈스턴 잘못 쳤어. 윈스턴 피반. 송 하나 잘러 갈게요 저거.
누구, 누구, 누구?
데카 탔어. 얘 포지 잘못 잡았다. 아나필, 아나필.
그걸 아는 거야? 뭐 잘못 잡은 거야?
어, 포지 잘못 잡았어. 애들 꼬였잖아 지금.
나 근데, 나 진짜 트레한테, 아, 진짜 트레 잘한다. 내가 못하는 거였지.
아나짤, 거점, 거점 윈스턴.
나이스, 거점 윈스턴.
위로 대결인데 그냥. 트레, 트레, 트레. 트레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포커싱. 괜찮아.
나이스.
자폭 있어요. 거점.
우리 비트도 있어, 괜찮아.
음.
얘 힐러, 힐러 케어 안 한다 얘들. 형들 여기 나 자는 곳에 아나. 집착. 네. 이거 죽을까 그냥 죽을까?
아니?
비비자. 루시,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 윈스턴 필. 윈스턴 필, 형들. 윈스턴 뽕 받은 윈스턴 필. 아, 레모나 부활각 재야 돼 이제.
응, 재고 있어.
거점, 거점, 거점. 그냥 써도 될까?
아니, 아니.
어, 이거 빡세네.
나이스. 그냥 나 이거 그냥 위에 있을게.
피지컬이 그냥 우리가 그냥
나 없어도, 나 없어도 잘해.
잘하네 우리 팀.
음.
겐지, 겐지. 루시우, 루시우. 기모치 짤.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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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필.
그럼 내가
수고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아, 윈스턴 비빈다.
와. 정말 살려드릴게, 아무나.
짤. 정면에 겐지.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아, 끝났다. 수고링.
고생했어요.
수고 수고.
지지.
보고 가요.
왼쪽에.
우와.
수 없는 건데.